네, 원장님께서 이 학생들에게 개별적으로 어떤 도서나 그 숙제를 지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. 어, 학생 화면에서 그 무비클래스, 초등 스토리, 뭐 이런 여러 가지 도서 리스트들을 직접 그 확인해 볼 수도 있지만, 그 마이북 코너에 가면 그 원장님이 지정해 준 그 도서와 그 숙제 리스트를 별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이 부분을 결-, 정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그 숙제 등록 코너로 가시고요. 여기서 그 학생을 선택을 합니다. 지금은 이 학생한테 먼저 해보겠습니다. 그 이 부분은 자동으로 이제 완성되는 부분이고요. 그 배치 날짜 같은 경우에 그 날짜를 원장님께서 원하는 날짜로 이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그 내일 십사 일 정하고, 어, 이 부분에서 이제 그 무비클래스, 그 영어 동화, 비문학 이제 클릭해 보시면 그 리스트들을 쭉 보실 수가 있고요. 여기서 내용도 미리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비문학 그 오랑우탄에서 숙제를 내보겠습니다. 어, 이 카테고리와 그 도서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 링크 복사 부분을 클릭하시면 그 과제가 복사되었습니다. 이런 창이 나옵니다. 그러면 지금 현재 링크 주소가 이제 복사가 됐고요. 도서 링크를 이 부분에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나왔고, 또 하나 내보겠습니다. 영어 일기, 어, 방과후학교 링크 복사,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지금은 배치의 날짜 정해져 있고 김온유 학생한테 이제 등록을 하, 하시는 겁니다. 등록하기, 네, 완료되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만약에 이제 그 숙제 등록을 취소하시고 싶으시면 여기서 지금 이 학생한테 두 개가 지금 전달이 됐는데요. 요거를 나중에 이제 과제 그 삭제를 하시면 취소가 됩니다. 그러면 이 학생 아이디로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그 이 학생한테 방금 이제 숙제를 그 도서를 등록했고요. 그러면 이제 마이북을 클릭해 보면, 네, 십사 일 날짜, 방금 지정한 날짜대로 이제 북 링크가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
Fu Manchu was
그 더빙 제출은 여기서 이제 학생이 그 음원을 들어보고 여기서 녹음을 해서 이제 선생님한테 보내는 과정인데요. 예를 들어서 녹음을 시작하고 이제 종료를 하면은 녹음을 시작하고 이제 종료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녹음이 되고 어, 이 녹음된 항목을 제출을 하면은 그 선생님, 원장님께 이 파일이 전달이 됩니다. 다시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와서 이제 평가 관리로 들어가 보시면 네, 방금 제출한 이 speaking 평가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. 녹음을 시작하고 이제 녹음을 시작하고 네, 이 부분을 원장님께서 간단하게 이제 멘트를 적어 주시고 간단하게 등급을 매겨 주시면 됩니다. 저장하기. 네, 이렇게 평가를 완료하면 이제 공유하기 버튼이 자동으로 생기는데요. 이 공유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링크가 복사됩니다. 이 링크를 음, 그 카카오톡이나 문자를 통해서 그 학부모님께 제출을 하면은 어, 이런 식으로
When you pluck a guitar string, it makes a.
그 핸드폰에서 보실 수 있게끔 이제 전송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.